요런 시그널 뜨잖아요. 그러면은 상당히 높은 확률로 제끼면 돼. 그냥 나이만 먹습니다. 거기서. 자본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박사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퇴사입니다. 퇴사 시그널, 그리고 이런 회사 저런 회사, 어떨 때 퇴사해야 되고 어떨 때 가만히 있어야 되는지 버텨야 되는지에 대한 저의 생각을 말씀드려 볼게요. 그래서 저만의 경험 플러스 주변 사례 요거 해서 제가 퇴사한 지가 벌써 사 년이 넘었거든요. 지금쯤이면 정리를 해봐도 되지 않은가 생각을 해봅니다. 유명한 영상을 봤어요. 저기서 뭐라고 나오냐면 퇴사 관련해서 키워드를 검색을 하면 엄청 유명한 영상이 조회수가 몇십만 합니다. 그 영상에 퇴사하기 팁이 뭐냐면 퇴사하기 한 달 전에 미리 흘리래. 퇴사를 하겠다고 미리 좀 흘리라는 거야. 완충 시기를 가지고 그 다음에 퇴사를 하라는 건데, 사실 여러분 이게 저 현실적으로 말씀드릴게요. 미리 흘려도 되고 안 흘려도 돼. 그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중요한 판단은 뭐냐면 내가 이 회사를 계속 다녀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이 판단이 사실은 제일 중요해요. 뭐 인사팀장이야 뭐야, 그런 얘기를 굳이 먼저 흘릴 필요가 없지. 그냥 너 맘대로 해. 그 퇴사 스타일은 너 맘대로 해. 중간에 뭐 저처럼 육아휴직을 한번 하고 그 다음에 퇴사를 하든가, 아니 그냥 뭐 일주일 뒤에 아 내일 나갈래요 이래도 돼. 되는데 중요한 판단은 뭐냐, 계속 다녀야 될지 안 다녀야 될지 요 판단을 해야 돼요. 근데 일단 퇴사하면 공통된 증언들이 있어요. 이직을 위한 퇴사건 뭐 사업하겠다고 나가든 제 주변 사례, 저도 마찬가지야. 공통된 이 개불변 진리는 뭐냐, 퇴사하고 한 달은 개즐거워요. 개 좋습니다 진짜. 그 아침에 누워있는 것만으로도 행복해. 어 안 가도 되네. 이게 진짜 거의 도파민 max까지 올라갑니다. 최고야 정말. 그 기분은 최고인데 이게 사람마다 다르지만 길어야 max 한 달이다. 이 단순한 퇴사라는 행위가 주는 행복감은 한 달이 max예요. 그거 지나고 나서 한 달 뒤에 본인이 스케줄이 있냐 이거야. <laughs> 이게 되게 중요한 질문이야. 퇴사하면 공통된 증언은 한 달은 개 좋다. 제 생각은 뭐냐면 아 난 뭐 하고 싶어서 나갈 거야, 이게 좀 위험해요. 일단은 하이브리드 같이 돌려봐야 돼요. 전기랑 내연기관이랑 같이 돌리는 것처럼 일단은 이 일도 해보면서 회사를 버텨보란 말이야. 요 완충작용의 시기가 필요해요. 한 달 전에 흘리라 이런 말은 중요한 게 아니야. 내 기준에서는 이 하이브리드 기간이 어느 정도는 필수적이다. 하이브리드 돌려봤는데 내가 정말 꿈꿨던 일이 안 맞을 수도 있잖아. 잘 그걸 조율해서 하이브리드 기간을 반드시 거치기 바랍니다. 이건 정말 how to, 어떻게 해야 되냐에 대한 저의 조언 아닌 조언 기록이고, 그러면 퇴사 시그널 이걸 본격적으로 얘기를 해보자고. 어떤 회사 이제 떠야 되느냐, 요걸 보시면 제가 지나 보니까 이 말이 맞아. 몇 년 위에 선배가 했던 말인데 그 선배가 그 당시에 무슨 얘기를 했냐면 그 당시 한 삼십 대 중반 후반 요 정도였는데 지나 보니까 주변에서 똑똑한 애들은 다 나갔다는 거야. 아 그렇나 보다 넘어갔는데 내가 나오고 나서 지나 보니까 내 기준에서 좀 그랬던 사람들 있잖아. 다 나왔어. 내 기준에서 괜찮다고 생각했던 장점 있다 이러던 사람들 다 나왔어. 그 말이 어떻게 보면 맞더라고. 특히나 나이가 젊을수록 중요한 팁은 뭐냐면 들어가서 너무 위에 사람들 말고 뭐 나랑 비슷하거나 아니면 좀 위에 먼저 들어온 사람들을 잘 봐서 그 중에서 아 이 사람 좀 장점이다, 요 사람은 빠리빠릿하다, 어, 레이더가 좋고 좀 괜찮은 면이 있어, 요런 사람들 많이도 말고 한 세네 명? 어, 요 정도만 딱 추려보세요. 그래서 이 사람들 추린 다음에 요 사람들이 계속 다니냐 안 다니냐 요걸 잘 보세요. 이 사람들을 처음에 딱 견적을 내. 한 한 달, 두 달 요 시간 딱 하면서 아, 이 사람 일도 잘하고 빨리빨리 타고 좀 에너지 레벨도 높고 열심히 한다. 요런 판단을 좀 해서 몇 명을 추려놔. 근데 요 사람들이 계속 다니냐 안 다니냐 요 지표도 상당히 중요하다. 근데 너무 막 십 년 위 이런 건 안 되고 자기보다 한 일 년 혹은 한 삼 년, 사 년 아, 요 정도 선에서 그 선에서 한번 꼭 보셔서 이 사람들이 뜬다 하면은 엄청난 퇴사 시그널 지표야. 그러니까 이게 사람 보는 눈이 있어야 돼요. 제가 또 생각하는 건 뭐냐면, 그래서 첫 퇴사가 어느 정도는 중요하다. 왜냐하면 내가 어떤 회사에 가느냐에 따라서 어, 난 이 사람 똑똑해라고 생각했는데 어떤 회사는 아예 그런 풀이 없을 수도 있거든. 어느 정도는 인력 풀이 퀄리티가 있는 데를 처음에 들어가야 그 안에 똑똑한 사람도 있을 거고 그 사람들이 무슨 생각을 하는지도 알 거고 하니까, 처음에 들어갈 때 사실 아무 데서 들어가서 뭐 일하고 뭐 열정 중요하다 이럴 수도 있지만 저는 어느 정도는 퀄리티가 되는 회사에 들어가는 게 좋다라는 주의예요. 침몰하는 상태인지 체크하려면 사실 기본적인 것들이 있지. 상장사라면 재무제표 보고 일하다 보면 알잖아. 이 산업이 어떻게 되는가 막 이런 것도 좀 알고. 중요한 건 뭐냐, 그 안에서 회사 사람들이 막 회사 욕한다 이거는 보지 마. 이거는 제가 뭐 인턴 할 때 회사도 마찬가지고 어떤 회사를 가도 그 안에 있는 직원들은 보통 씹어요. 대부분은 씹어. 그럼 회사 사람들이 너무 안 좋게 생각해요. 뭐 직원들이 뭐 회사 욕을 해. 그거는 일 번 지표가 아니야. 내가 봤을 때는 스스로가 판단해야지. 회사 안에 있는 사람들은 어떤 이유를 들어서라도 회사를 깔려는 사람들이 있거든. 회사에서 뭐 비판 여론이 크다 요거는 회사에서 절대적으로 객관적인 지표가 될 수는 없다. 들어가서 본인이 주관적으로 세워보는 거야. 아, 요 사람은 장점이 있어. 이 사람은 열심히 사는데 센스도 있어. 근데 요런 사람들이 아까 설정했던 일에서 한 삼, 사 년 위, 요 정도 사람들이 갑자기 우두두두 퇴사한다, 이직한다 요러면은 어 나한테 온 거야. 시그널 준 거예요. 그러니까 미리 들어가서 그거를 판단을 잘 한번 해보시라. 그리고 조회수 오십만 넘는 영상을 보니까 요런 말이 있었어요. 회사가 성장한다. 회사가 성장하는 느낌이 들면 그 안에서 무조건 버티래. 일단 버티래. 근데 나는 이 말이 어느 정도 맞다라고 봐요. 나는 이게 좋은 말이라고 생각해. 무작정 버티는 건 답이 아닌데 회사가 성장하고 있다 이런 회사는 일단은 무한정은 아니고 최소한 퇴사하고 싶다 하면 일 년은 버텨봐요. 최소 일 년. 회사가 성장한다는 지표는 뭐죠? 사람을 막 뽑아. 돈을 잘 벌어. 그리고 사람들이 정신이 없다. 안 좋은 회사는 뭔지 알아요? 사람들이 정신이 없어. 뭐에 정신이 없냐? 권력, 암투, 시기, 질투 막 이런 거 있지. 저 새끼 어디다 신고하지? 막 이런 거. 그거에 정치질. 가만히 앉아. 회사는 조용한데 머릿속으로 다 아, 저 새끼 어떻게 제끼지? 다 그 생각이야. 어떻게 하면 일을 해서 돈을 벌지? 이것도 아니야. 그냥 쟤를 어떻게 하면 제끼지? 내가 어떻게 하면 저 자리에 가지? 어느 팀으로 가지? 그런 생각. 관료제가 완전 완성이 돼가지고 이제 곪은 회사, 이런 회사들은 그냥 나와야 돼. 그냥 나와야 되는데 회사가 성장한다, 애들 계속 들어오고 확장하고 이런 회사들은 일단 버텨야 돼. 왜냐면 네 몸값이 올라가. 시장 자체에서 평가해주는 너의 몸값이 올라가. 아유 뭐 우리 회사에서 뭐 아니던데요. 나와 보면 또 달라요. 나와 보면 그 전체 섹터라는 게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 평가해주는 너의 몸값이 올라갈 수도 있거든요. 일단 성장 시그널이 좀 느껴진다라고 하시면 일단은 버텨라. 스트레스를 받아도 한 일 년 정도 버텨봐. 그거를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건 저는 그 영상에서 되게 공감했던 부분이고, 공감 안 한 건 뭐냐, 퇴사 시그널이 뭐냐면 뭐 회사 문화래. 회사 문화 체크 이거 무의미합니다. 회사 문화는 무의미해. 공통적으로 변하지가 않아요. 자본주의 특성에서 이 회사 크든 작든 이 계약 관계로 맺어진, 그리고 위에 막 이 로얄 패밀리들이 있고 거기에 이 수많은 직원들, 요 구조는 솔직히 얘기하면 어느 회사를 가도 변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화도 제가 봤을 땐 그냥 인사팀이나 이런 데가 좀 이제 만진 거지, 문화를 내가 막 일 순위 요소를 놓고 판단해서 아, 이 회사 문화보다는 저 회사 문화가 좋고 아니라고. 눈에 보이는 시그널로 체크하는 게 좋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첫 번째 사람, 사람은 좀 현명한 사람들, 괜찮은 사람들 좀 지표로 삼고, 두 번째는 진짜 회사가 실적 성장하고 외형 성장하면서 사람들이 들어오냐. 단적인 예로 말씀드릴까요? 내가 입사했을 때 이천십 년 초반, 십 년대 초반은 건설사, 조선 요런 쪽이 중무장대한 산업들이 value가 좀 좋았어요. 돈을 막 벌 때야. 금융위기 이후에 우와 벌 때야. 그래서 사람들을 우르르 뽑아. 그리고 특히 나 같은 문과 애들은 그런 이제 엔지니어링 회사 들어갈 때 경쟁률이 심하다고. 왜냐면은 금융권 빼고 그런 회사들은 정해져 있어요. 큰 대기업들은 정해져 있다고. 그래서 경쟁률도 심하고 돈도 사실은 초봉 많이 줬어. 많이 줬는데 문제 뭐냐, 처음엔 몰랐지. 이게 한 이 년 삼 년 지나다 보면 이 년 삼 년이 뭐야, 한 사 년 오 년, 오 년 육 년 지나도 안 들어와. <laughs> 들어오더라도 한 명 뭐 이렇게 들어. 나 때 엄청 뽑고 이제 사람들이 안 들어온다. 근데 누구는 내가 입사할 때 다른 친구는 그냥 아 막 아 나 취업 그냥 약간 막 큰 회사도 아니고 막 이런 회사 들어갔어. 그런데 그 딱 두 개 회사였어요. 어떤 회사면 얘는 한 사, 오 년 지났는데 아래 애들이 막 한 대여섯 명이 들어온 중간 관리직이야. 그게 뭐였냐, 이천십 년대 중반에 뭐였겠어요? 화장품과 반도체였어. 정말로. 진짜 이래서 주식 투자도 좀 어려서 해봐야 되나 이런 생각 들었었고, 그 당시에 난 그때 몰랐지. 그냥 회사, 대기업 이러면은 다 비슷한 삶을 사는 줄 알았어. 근데 이 회사의 흥망성쇠에 따라서 개인의 어떤 라이프도 엄청 바뀌는구나, 제가 그때 느꼈어요. 그래서 현명한 사람들을 좀 체크를 해봐라. 그리고 이거는 제 개인적인 팁인데, 들어가서 뭐 사수 이런 거 보통 있을 거야. 사수 뭐 누구랑 같이 일하고 뭐 이런 게 있어. 그 사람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나이 차이가 별로 안 날 거거든. 물어봐. 너 꿈이 뭐해? 너 꿈이 뭐야? 이렇게 물어봤는지. <laughs> 당신의 꿈은 무엇입니까? 당신의 목표는 무엇입니까? 목표가 뭐였냐? 물어봐. 근데 나는 충격적이게도 내가 처음 회사에서 약간 물음표가 들었던 때는 뭐냐면 내 사수였는데, 그때 좀 어린 마음에 <laughs> 젊은 마음에 놀랐어. 진실성이 느껴졌어. 그 대답에. 본인의 꿈은 대리가 되는 거예요. 대리가. 그래서 어 뭐지 했어. <laughs> 대리가 되는 게 꿈이다. 요런 거. 그래서 그분 아마 지금도 회사 다니시는 것 같아. 제가 봤을 때는 성관이 좀 있어야 된다. 성관이. 내 주변에 회사 사람들이 성장하고 빵빵 뻗어나가고 확장하고 이런 회사들은 꿈이 대리일 수가 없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근데 약간 뭐 꽉 벽돌처럼 단단한 회사야. 이게 위아래로 바뀌지도 않고 변화도 없어요. 이런 회사들은 꿈이 그냥 다음 직급이다. 이런 시그널 뜨잖아요. 그러면은 상당히 높은 확률로 제끼면 돼. 그냥 나이만 먹습니다. 거기서 나이만 먹어. 여러 가지 제가 퇴사에 대한 얘기를 해봤는데 도움이 되셨을지 모르겠네요. 퇴사나 이직하실 때 한 번쯤은 참고해보시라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직을 해. 회사 사람들이 특정 회사로 막 이직을 한다 하면 그 회사 가는 사람들한테 뒤에서 손가락질 한다고. 야, 저 새끼 뭐 변절자다 배신자다 하는데, 그러면 안 돼. 그 사람들을 응원해줘야 됩니다. 왠지 아세요? 걔네가 가서 잘 깔아두잖아. 그럼 거기서 이쪽 회사를 또 뽑아. 진짜라니까. 예전에 내 회사 그랬어요. 여기서 한두 명 갔는데 이 한두 명이 본인들이 뭐 그런 목적의식이 없었겠지만 목숨을 걸고 어, 이 회사에서 온 애들은 기계다, 쉬지 않는다, 로보트다, 이 생각이 드니까 거기서 야 여기 애들 뽑아라 해가지고 그쪽으로 이직을 엄청 했어. 이 뒤에 후발주자들이 이 같이 있는, 같이 회사 생활하는 요 동년배나 일에서 오 년 요 사이가 되게 중요해. 이 사람들이 어디 가서 좀 잘하지 그러면 거기서 어 이쪽에서 좀 뽑아봐라 이런 말이 나온다니까. 그래서 나가는 사람 너무 미워하지도 말고 나가면서 회사 너무 욕하지도 말고 좋은 게 좋은 거다. 어느 정도 필요해. 가서 열심히 하고 이러면 나한테 도움 될 수도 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 짜봉.